따라라라따. 어떠세요 이거? 우리 오빠가 얼마 전에 에어침대를 보더니 테라스에 그거 하나 놨으면 좋겠다고 얘기해가지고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예쁘죠? 짜자잔.
야, 나 카드 좀 빌려줘. 이거 내 건 할인이 안 되네.
아, 이참에 카드 하나 만들어. 요즘 카드 개통만 해도 캐시백 엄청 줘.
그래?
아, 캐시백 포함해서 최대 17만 원까지 혜택 받을 수 있고 심지어 800종 이상 카드사 혜택을 한 번에 비교해보고 무료 신청할 수도 있어.
아니, 그렇게 좋은 게 있어?
그뿐만 아니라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도 가만히 두면 최대 128만 원 손해라서 꼭 챙겨.
그거잖아. 그 법이 정해준 생활지원금.
아, 그렇지. 전국 가입자 수 1위 아정당에서는 이 모든 게 설치 당일에 입금되니까 안 할 이유가 없지. 24시간 365일 무료 상담되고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120%까지 보상해줘.
우와, 미쳤다.
그렇지. 홈서비스 전문기업으로 유명한 아정당은 이사 당일 불만족하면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가능해.
야, 대박인데?
인터넷 정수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 어디 갔자?
아, 정당 아니봤자 아정당!
<laughs> 자, 어떠세요? 제가 만든 침대. 진짜 침대 같아요, 저거? 땀 봐. 이 더운 날 내가 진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우리 오빠. 우리 오빠의 반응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오빠 지금 사무실이야?
어.
아니, 빨리 집에 좀 와봐. 어머머머.
왜?
아, 오빠한테 보여줄 거 있어. 서프라이즈 선물.
아, 뭔데?
아, 빨리 와봐. 오빠 집 가깝잖아, 회사랑.
아, 알았어.
지금 바로 와.
뭔 서프라이즈인데 또, 아.
빨리 와. 짜자잔.
와! 와, 에어침대야! 어?
오빠, 엊그저께 뭐 보더니 테라스 있는 집은 다 있다고 하면서 갖고 싶다며.
아니지, 나 그래도 말만 하고 요즘 돈 좀 줬을 것 같은데?
내가 괜히 오라고 했겠어?
아, 나봐, 한번 올라가 보게.
그런 거죠, 오빠. 이런 거. 갑자기 뛰어서 아! 이렇게 뛰는 거잖아. 갑자기 뛰어서 아! 이렇게 뛰는 거잖아.
아! 야! 아! 야! 아! 야! 아! 야! 아, 씨발, 뭐야! 아, 뭐야! 아, 씨발, 뭐야! 아, 씨발, 뭐야! 아, 뭐야! 아우, 씨, 뭐야!
아, 이거 너무 웃긴데, 이거? 내가 생각했던 거 너무 웃긴데. 웃겨?
아니, 어떻게 고정, 야, 테이프로 이게 고정시킨 거야?
내가 그걸 왜 사? 우리 여러 수영장이나 사지.
아니, 근데 넘어지면서, 생각보다 푹 꺼지네. 근데, 뭐, 짧은 차갑네.
<laughs> 그 짧은 시간에?
잘못된 거 아니야?
아, 재밌네.
와.
오빠 이거 또 써먹을 데 없어?
검색해 한번 또 오라고 그래. 그리고 오늘 수업도 있다 없잖아.
네, 여보세요 형님.
내가 보낸 사진 좀 봐라, 카톡 좀.
이거 뭐예요?
이거 협찬 되거든. 내가 받을래?
형 협찬 내가 된다고요?
내 범석 때도 얘기했어.
근데 제가 하기 좀 부끄러운데 돼요 진짜?
아, 너도 야외에 있잖아.
어디로 가요 형님?
우리 집으로 와서 빨리 와서 이거 앞에서 찍으면 돼. 빨리 와, 빨리.
예, 그럼 빨리 갈게요 지금.
오케이. 야, 이거야 빨리. 우선 지금 그 협찬해 주면 돼. 영상부터 보내야 되거든?
네.
그래야 지금 배송 저기 하는 거라서 어떤 거지? 이거야. 빨리 영상부터 찍고.
와, 사이즈 뭐야 이거?
바로 빨리 영상부터.
안녕하세요, 저는 이범석입니다. 에어로 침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와, 어떻게, 아니 잠깐만, 나 이거 생각도 못했어. 와, 어떻게. 와, 와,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너무 억울한 게 잘생겼죠?
아, 잘생겼네요.
저 저번 주에 <laughs> 친구네 가서 침대에 점프 뛰었는데 돌침대라 허리가 나갔거든요?
네. 네. 네.
아, 이번엔 물침대야.
뭐 협찬 없어요? 죄송합니다.
아, 없어요? 아, 괜찮아요.
예, 아, 뭘 괜찮아요.
저 왜냐면 강남
아, 지금 협찬이라니까 막 한 걸음에 달려온 거 아니야, 평택에서.
한 걸음에 이렇게 바로 뛰어. 저 버선발로 나왔는데.
예.
뭐야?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갑자기?
형, 뭐야?
왜 문이 열려 있어요?
와. 어?
문이 왜 열려 있어요? 뭐 하고 있었어요? 놀라고?
이거 연호 때문에 준비 좀 하고.
어.
잠깐만, 내가 줄게.
아.
아,
왜?
밥 먹었어, 누나?
밥 먹었어요.
필요 없죠, 저기.
어떻게 도와드려?
왜 이렇게 일찍 왔냐?
아니, 조금 빨리 왔네. 어떻게 도와드려? 다 했네?
뭘 도와줘?
다 할 거 없는 거 아니야 이제?
뭘 해?
아니, 뭐 뗄 거 없는 거 아니야? 다 뗐네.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일찍 왔으면 일찍 온 거지. 뭐 일찍 왔냐고 얘기하는 거 자체가 나는.
야, 이게 승우야, 매트가 이거 에어가 얘 살짝 휘어졌잖아.
네?
왜 그런 거야?
저기가 떴네.
어?
저기가 떴네.
어?
저기가 떴네.
야, 나 어쩔 수 없어.
아, 제 표정 봤어?
그냥 빠뜨려, 빠뜨려. 어, 시원하지? 아.
어?
잠깐만. 허벅지가 많이 드러나는데. 너 당황했지? 빨리 왔어.
나 솔직히 이건 나도.
이게 빨리 와야 돼. 이불 깔아야 되잖아.
예.
그 순식간에 머리를 돌렸네. 여기 얘가 또 아는 척하는 거 좋아하잖아. 얘 살짝 휘어졌잖아. 왜 그런 거야? 왜 휘어졌냐니까 바로 오잖아. 아.
그걸 형이 알고 노린 거예요?
어. 아이고. 아우, 범석이랑은 다르네, 비주얼이 확실히. 옆에 여백 하나 남길게. 저도 이미 당했어요.
옷이 없어요.
예, 수지한테 당했고 범석이 당했고.
옷이 없어요.
처량하네요.
정말 그냥 미는구나.
아, 한번 빠질 때 됐죠? 맨날 나만 빠지고.
유튜브 종합 코미디 채널 폭소바겐, 여러분과 오늘도 함께 달려보아요. 푸르른 폭소바겐, 우리는 웃음을.